한 주간 세계 주요 뉴스를 짚어보겠습니다. 트럼프 미국 행정부가 우리나라를 포함해 전 세계 부과한 상호관세가 적법한지를 따지는 미 연방대법원의 심리가 시작됐습니다. 공개 변론에서 행정부와 원고 측이 치열한 공방을 벌였는데요. 이번 대법원의 결정은 트럼프 행정부가 추진해온 통상정책 전반의 변곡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국제적 관심이 집중된 상호관세 소송의 미국 대법원 첫 재판일. 쟁점은 트럼프 대통령이 국제비상경제권한법을 근거로 상호관세 부과의 법적 근거로 삼을 수 있느냐입니다. 세 시간가량 진행된 구두변론에서 정부 측과 민주당 성향의 열두 개 주 변호인단은 치열한 공방을 벌였습니다. 원고 측은 관세는 곧 세금이라며 의회의 고유 권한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또 국제비상경제권한법에는 대통령이 마음대로 관세를 부과하도록 한 권한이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two hundred thirty-eight years of American history all say only Congress has the power to impose tariffs on the American people. And tariffs are nothing but taxes on the American people, paid by Americans.
정부 측은 국제비상경제권한법의 수입 규제가 관세 부과 권한을 포괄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무역 적자는 국가안보와 경제에 큰 위협이고 이런 비상상황이 관세 부과의 근거라고도 말했습니다.
Unwinding those agreements, he warns, would expose us to ruthless trade retaliation by far more aggressive countries and drive America from strength to failure with ruinous economic and national security consequences.
일부 대법관들은 정부 측의 변론에 다소 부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행정부는 위법 판결에 대비할 필요가 없을 듯하다며 자신감을 보였습니다.
I think it went very well. I think the Solicitor General made a very powerful case for the need for the president to have the I E P A powers. And I believe that the other side, the, in, in a way, fell flat on their face.
일, 이심 모두 위법 판결이 나온 상황. 사안의 중대성과 국제적 관심이 집중된 만큼 대법원의 판결이 수주 내에 이뤄질 것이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핵실험 재개를 지시한 이후 미국이 실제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을 시험 발사했습니다. 푸틴 러시아 대통령도 미국을 견제하면서 핵무기 시험을 준비하라고 지시했는데요. 그런데 갑자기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미중러 삼국의 비핵화 가능성을 언급해 발언 배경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미국이 지난 오일 캘리포니아주 반덴버그 우주군기지에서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 미니트맨 쓰리를 시험 발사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핵실험 재개를 명령한 지 엿새 만입니다. 시험 발사는 핵탄두를 장착하지 않은 채 이루어졌습니다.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전략 폭격기 탑재 순항미사일과 함께 삼 대 전략 핵무기인 미니트맨 쓰리의 사거리는 구천육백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같은 날 푸틴 러시아 대통령은 미국의 핵무기 실험 재개 발표는 심각한 사안이라며 핵무기 시험 준비 방안에 관한 제안서를 제출하라고 지시했습니다. 러시아는 최근 핵 추진 수중 드론 포세이돈과 포세이돈을 탑재할 수 있는 핵잠수함 하바롭스크를 진수하는 등 핵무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Соединенные Штаты либо другие государства, участники соответствующего договора, проведут такие испытания, то и Россия тоже должна будет соответствующим образом предпринять адекватные ответные действия.
이처럼 미러 양국의 핵 강화 움직임이 재개되는 가운데 트럼프 대통령이 갑자기 핵 군축을 언급했습니다.
Such a horrible situation. Russia's second, China's a distant third, but they'll catch us.
미중러 삼 국이 비핵화 계획을 준비할 수 있다고 말한 겁니다.
In the United States Armed Forces this year, it's the biggest. Maybe working on a plan to denuclearize the three of us. So we'll see if that works.
트럼프 대통령의 이런 발언은 현재 상황에서 미국의 핵 우위가 확실한 만큼 중국과 러시아의 급속한 핵무기 개발에 대응하기 위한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의 군사적 우위는 유지하되 핵 경쟁 심화로 인한 군사적 긴장은 낮추려는 전략이라는 분석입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김정은 북한 위원장의 깜짝 회동이 불발된 이후 미국이 연이어 대북 제재 조치를 내놓고 있습니다. 불법 수출 선박에 대한 유엔 제재를 요청한 지 하루 만에 사이버 범죄 수익 자금 세탁에 관여한 기관과 개인을 제재 명단에 올렸는데요. 북한을 실질적으로 압박하기보단 대화 테이블로 이끌어내기 위한 카드란 분석입니다.
미국 재무부가 북한 국적자 여덟 명과 기관 두 곳을 제재 대상으로 신규 지정했습니다. 이들은 해외 아이티 노동자 위장 취업과 해킹을 통한 암호화폐 탈취, 자금 세탁 등을 통해 최근 삼 년간 약 삼십억 달러 규모의 불법 수익을 챙긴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미 재무부는 이 돈을 핵무기 프로그램에 사용했고 이로 인해 미국과 국제안보를 위협하고 있다고 제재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특히 제재 대상이 된 북한 국적의 장국철과 허정선은 암호화폐 오백삼십만 달러를 포함한 자금을 관리해왔고 이 중 일부가 과거 미국을 표적으로 삼았던 북한 랜섬웨어 조직과 연계돼 있다고 미 재무부는 밝혔습니다. 제재 대상에 오른 북한 소재 아이티 기업인 조선만경대 컴퓨터 기술회사는 중국 선양과 단둥 등의 아이티 인력 파견 조직을 운영해오면서 불법 자금을 세탁해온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제재 대상이 된 개인과 기관은 미국 내 모든 자산이 동결되며 이들과의 미국 내 거래 역시 금지됩니다. 미국은 하루 전 북한산 석탄과 철광석을 중국에 불법 수출하는 데 관여한 외국 선박 일곱 곳의 유엔 제재를 요청했습니다. 북미 정상회담 무산 이후 트럼프 행정부가 연이어 북한 제재를 발표하면서 북한에 대한 압박 수위를 높이고 있습니다.